오늘은 충북 증평군에 위치한 노암4리 경로당을 찾아왔습니다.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정성껏 무언가를 만들고 계시다는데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 메리골드 꽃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씻어낸 꽃은 후라이팬에 담아 조심스럽게 덮어줍니다. 꽃을 덮는 동안 어르신들 사이엔 웃음꽃도 피어납니다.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막 해야 이렇게. 저것 좀 더 넣을까요?
꽃차 만들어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이렇게 어르신들하고 같이 만드니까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잘 덮은 꽃은 쟁반에 옮겨 식혀줍니다.
증평군에서 온 거 아니야?
밭에 나가서 꽃 따지 말라고.
충청북도 아니야? 고추 따다가 쓰러져.
음, 그냥
더워서.
그래요. 그러니까 윤수는 그냥 날마다 가.
이 힘들으니.
더겨 이래 더운데 우리 애들.
한 번 덮은 꽃은 식힌 뒤 다시 한번 정성껏 볶아줍니다. 향도 색도 더 깊어지고 꽃차의 맛이 완성되어가는 순간입니다. 하나하나 예쁜 유리병에 담아 정갈하게 마무리합니다. 작지만 소중한 정성들이 모여 이렇게 멋진 꽃차가 완성됐습니다.
숟가락에.
마이크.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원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꽃차 만들어 보셨는데 조금 어떠세요?
즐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같이 어울려서 웃음웃음 이야기하면서 하니까 좋아요. 즐겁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활동이 지속된다면 계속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몸이 허락하면 계속하죠. 노인들 치매도 안 오고 좋죠 뭐.
서로를 바라보며 웃고 함께 손을 움직이며 정을 나누는 시간. 꽃보다 고운 마음이 모여 향기로운 하루가 완성됐습니다. 오늘의 이 따뜻한 기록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길 바랍니다.
노암4리 경로당 화이팅!